안녕하세요. Lockcanroll 캔시머입니다. 오늘은 캔시머에 무엇을 담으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락캔롤 캔시머 캔의 활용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어떤 메뉴를 담아 판매하면 소비자가 좋아할까요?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항상 고민이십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21년 건강검진 수검 인원 1,454만 명 중 572만 명이 비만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22년 탈마스크가 시작되면서 남성과 여성 모두 체중과 식습관 관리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불어 2021년 건강관리 시장 규모는 글로벌로는 13,608조 원, 국내는 253조 원에 달합니다. 올해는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 비용을 소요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제품은 단백질입니다. 최근 필수 영양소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 섭취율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2021년 국내 단백질 제품 시장은 3,364억 규모이며 19년 대비 무려 179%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소비자들의 가공된 단백질 제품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커지면서 그 시장은 더욱 빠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이 시기, 고객들의 건강한 심신을 위한 음료를 락캔롤 캔시머와 준비해보세요.